일단 뭐 중심으로 이야기할 거냐면, 역시나 기업이 마케팅 조사한다면 그 마케팅 조사는 뭐라고 보시면 될까요? 마케팅 의사결정에 필요한 정보를 수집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다가 저는 뭐 중심으로 이야기할 거냐면, 근데 이 마케팅 조사라고 이야기하는 거 그냥 아무렇게나 하는 것은 아니고 일정한 절차, 과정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 절차, 과정이라는 걸 가지고 간단한 몇 가지 이야기들만 좀 드리고 저는 이쪽은 그냥 넘길 거예요. 그럼 이제 이 마케팅 조사는 어떠한 절차, 과정을 가지고 있냐는 거고, 역시 답안 작성을 고려한 상태라면 이 조사 과정에 대한 것들을 서술하실 때는 일단 목차가 순서대로 잡혀야 돼요. 그 다음에 각 단계별로 필요한 내용들이 답안 작성상으로 들어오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역시 이제 그렇다면 마케팅 조사는 언제 시작될 거냐는 거고요. 역시나 위에 설명 보시게 되면 정보를 수집하는 것이 마케팅 조사니까 마케팅 조사는 정보가 필요할 때 시작되면 돼요. 근데 그 정보가 왜 필요하냐면 마케팅 의사결정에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니까 결국 마케팅 조사의 시작점은 마케팅 의사결정의 시작점과 똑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마케팅 의사결정이든 다른 의사결정이든 항상 언제 시작이 되냐면 문제가 인식되었을 때 시작이 돼요. 그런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문제라는 것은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그런 문제가 아니고 현재 상태와 목적 상태가 일치하지 않는 것을 경영학에서는 문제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현재 상태와 목적 상태가 일치하지 않음이 인식되었을 때 마케팅 조사는 시작될 거고요. 그럼 이제 그 다음부터 가면 문제가 인식되고 나면 그 다음에 조사 목적을 설정할 거예요. 그러면 조사 목적이 설정되고 나면 이제 뭐 하면 될까? 정보를 수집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 얘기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경영학은 생각보다 무모하지 않아요. 무조건 지르는 거 없다니까요. 일단 행동으로 옮기기 전에 뭐부터 세울 거라고? 계획부터 세울 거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정보 수집 활동을 하기 전에 이 정보를 수집하기 위한 계획을 세울 겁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뭐라고 보시면 되냐면 마케팅 조사 설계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설계가 되고 나면 이제 계획 잡혔으니까 그 계획대로 뭐 하면 될까요? 정보를 수집하고요. 그 수집된 정보를 분석하면 돼요. 그리고 정보가 수집되고 분석되고 나면 이제 그 결과가 발생할 건데 그 결과를 당연히 뭐 해야 될까요? 보관해 주어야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경영학적으로, 경영학적으로 정보를 보관하면 절대로 안 되는 장소가 있어요. 어딜까요? 사람의 머릿속에 보관하면 절대로 안 돼요. 이유는 다 공감하실 거고요. 다시 저, 더 정확한 설명을 드리면 경영학적으로 정보가 보관되어야 되는 장소는 딱 정해져 있고 그게 바로 뭐냐면 문서예요. 물론 이 문서라는 게 전통적인 관점이라면 페이퍼를 의미했었죠. 근데 요즘은 정보기술이 발전하다 보니까 당연히 그 문서의 범위 안에 전자문서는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그 수집된 정보를 분석한 결과를 보관하기 위한 목적으로 문서가 작성이 돼야 되는 거고, 그게 교재상으로는 뭐라고 쓰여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냐면 보고서 작성이라고 쓰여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요게 바로 마케팅 조사의 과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 안에서 이제 어떤 것들을 얘기할 거냐면, 역시 이제 시장 조사론하고 그 마케팅 관련의 입장에 대한 얘기를 드리면, 일반적 원론은요, 원론은 어떠한 가정하에서 내용들을 많이 이야기하냐면 계획과 실행이 있잖아요. 그랬을 때 원론적인 측면에 대한 이야기들은 계획이 잘 잡히면 실행도 잘 될 거야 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계획을 수립하는 것에 대해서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근데 각론의 의미를 가지고 있거나 방법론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쪽들은요, 계획에 초점을 맞춰놓고 있는 것이 아니라 실행 쪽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마케팅 관련 쪽에 다루는 시장조사론 또는 마케팅 조사는 얘 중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시장조사론에서 이야기하는 마케팅 조사는 얘가 중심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각론으로서의 시장조사론이라는 것은 이쪽에 강조되다 보니까 이제 뭐가 계속 튀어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냐면 통계학이 계속 튀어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죠. 분석하는 가장 대표적인 방법론이 통계학이 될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제 그런 관점이다 보니까 이제 저는 뭐 중심으로 이야기를 하게 될 거냐면 얘 중심으로 이야기를 좀 할 거고, 그 다음에 얘와 관련해서도 얘기를 하긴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얘와 관련해서도 간단하게 뭔가 좀 이야기할 겁니다. 그래서 뒤에 목차 어떻게 잡아갈 거냐면 개요적인 측면은 요 정도로 말씀드리고 마무리 지을 거고, 이제 마케팅 조사 설계란 관점에서 이런저런 내용들을 좀 보시게 될 거고, 정보 수집 또는 분석이란 관점에서 한 가지 이야기할 거예요. 그 다음에 보관한다, 문서를 보관한다는 관점에서 역시 정보기술과 관련된 내용으로 한 가지가 정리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